시험 시간은 하여튼 4시간 30분입니다. 4시간 30분인데, 4시간 30분인데, 4시간 30분 동안에 우리가 배관 작업까지 다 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안전에 유의해야 된다. 그죠? 오늘은 우리가 공개과제 3번을 갖다가 하기로 했죠. 그죠? 했으니까 유의를 하고요. 그 다음 우리가 여기 보면 전원 방식은 다 3상 3선식 220V입니다. 그죠? 그런데 실제로 시험장에서는 다 2선식이 사용한다. 2선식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수험 요청 한번 볼게요. 자, 시험 시작 전에 지급된 재료 이상 유무를 확인하고 이상이 있을 때 감독인에게 승인을 받아 교환할 수 있다 이렇게 있죠. 그죠? 아마 준비가 다 돼 있을 거예요. 준비 다 돼 있어요. 피스 부대가 다 돼 있다. 그죠? 있으니까 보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제어판의 치수는 미리미리다. 그죠? 허용 오차는 외관, 뭐 쭉 돼 있죠. 플러스 마이너스 30%, 30mm, 3cm 이상을 벗어나면 안 된다. 그죠? 배관하고 기구 조립할 때, 그죠? 자, 제어판 내부는 플러스 마이너스 5mm다. 우리가 제어판 내부, 우리가 그 50, 50 해놓은 거 있죠. 그죠? 플러스 마이너스 5mm다. 자, 그 다음에 전선관 케이블의 수직과 수평을 맞추고 전선관의 곡률 반지름이 있습니다. 이 곡률 반지름은 6배라고 되어 있죠.
예.
안지름이 6배라고 되는데, 그게 뭐냐면은 그 휘어지는 부분, 배관 작업할 때 휘어지는 부분이 바로 기역자로 나오는 게 아니고 휘어지는 부분이 6배 정도 돼야 된다. 너무 이렇게 많이 휘어버리면 뭐예요? 전선이 들어갈 수가 없다. 그죠? 그 전선관 배관 작업할 때 필요하다. 그죠? 그래서 6배 이상 8배 이하로 작업해야 된다. 이걸 한번 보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 새들 박는 거 볼게요. 새들 박는 거. 새들 박는 거, 그죠? 부품에서 가까운 곳에서 300mm 새들을 하라 했죠. 그 저번에 우리가 그 자네하고 했을 때 거기서 한 뼘 했죠. 한 뼘. 그죠?
150mm.
기구에서.
150mm.
그래, 그렇죠. 한 뼘 했다. 그죠? 그게 뭐냐면은 기구에서 그렇다. 기구에서.
네.
기구에서 그렇다는 거 보시면 돼요. 그죠? 그 다음에 400mm 미만이면은 새들을 한 개도 가능하다. 한 개도 가능하다. 그죠? 자, 여기 400mm 미만이니까 여기가 정성 박스가 있죠. 그죠? 박스가 있고, 팔각 박스가 있고, 400mm 미만이니까 새들을 한 개만 박는다. 한 개를 박아도 된다. 한 개를 된다. 그죠? 자, 그 다음에 보면은 이게 여기 있어요. 제어판에 전선관 및 케이블 커넥터를 5mm 정도로 한다는 거는 우리 배관 작업할 때 제어판에서 5mm 정도를 위에 띄워 올려줘야 된다. 올려줘야 돼요. 그 나중에 저축하면서 다시 한번 보겠지만 한 5mm 정도는 제어판에 들어가 있어야 된다. 들어가 있어야 된다. 그죠? 그 이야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이제 기구와 기구 사이. 제어판 배선 시 기구와 기구 사이의 배선을 금지한다. 중간중간에 배선을 하면 안 돼요. 중간중간에 배선이 가면 안 된다. 우리가 이제 가로로 계속 갔다 왔다 갔다 했죠. 그죠? 그죠? 그렇죠. 그러니까 중간중간에 기구와 기구 사이는 제어판 안에서 기구와 기구 사이는 배선이 하면 안 된다. 이 이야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L1은 갈색. 이거는 딱 정해져 있어요. L1은 갈색, L2는 흑색, L3 회색으로 사용합니다. 이거는, 이걸 안 하면 무조건 실격이에요. 이건 무조건 실격이다. 자, 그 다음에 2.5mm 접지 있죠, 그죠? 접지는 녹색, 황색 전선으로 배선해야 된다. 이것도 딱 정해져 있고. 자, 그 다음에 퓨즈 홀더 1차측 주회로는 2.5mm 갈색과 회색선으로 전선한다. 우리 저번에 됐었죠, 그죠? 갈색과 회색선으로 한다. 퓨즈 홀더 2차측에는 1.5의 황색 전선을 사용합니다. 그죠? 황색 전선을 사용한다. 그죠? 자, 그 다음 쭉 내려볼게요. 자, 한 단자에 세 가닥 이상의 접속을 무조건 금지한다. 한 단자에 3개가 들어가면 안 된다. 그죠? 무조건 두 개만 들어가면 된다. 그죠? 두 개가 된다. 3개 이상 들어가면 안 된다. 3개가 다 들어갔다 그러면 무조건 실격이라고 보면 돼요. 그죠?
예.
실격이다. 쭉 내릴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거 쭉 있으면 더 보면 되고, 쭉 이렇게 보면 될 거예요. 그죠? 그리고, 자, 그 다음에 이걸 보면은 마지막에, 제일 마지막에 내가 작업을 다 했다. 동작시험을 해야 되잖아요.
네.
동작시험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감독관이 일일이 가서 해줄 수는 없으니까 뭐냐면은 이게 맞추 100mm 정도, 10cm 정도를 인출해가지고 RT상을 인출하고 그 다음 전선을 끝에 10mm 정도를 벗겨준다. 이것도 안 하면 무조건 실격이라고 보면 되죠. 그죠? 이게 왜 안 했냐고 이야기할 거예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보통 이런 거는 기본적인 거니까, 기본적인 거고, 자, 시험 중에 수험자는 반드시 안전수칙을 준수해야 된다. 그죠? 작업 복장 상태와 안전상 등이 제천 대상이 된다. 그 뭐 슬리퍼 신고 오다든지 이런 거 오면은 아예 실격을 시키겠다는 거죠. 그겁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실격 사항에 대해서 제천 대해서 제외된다는 거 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뭐 포기서를 한 경우, 이거는 10만원 넘게 우리가 그 지출되죠. 그러니까 무조건 포기하면 안 되죠. 그죠? 포기하면 안 됩니다. 끝까지 해봐야 돼요. 자, 지급된 재료의 자료를 사용 작품, 이것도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재료의 지급 미숙하여 유해를 일으킬 것으로 감독위원 전원이 합의해 판단한 경우 이때도 안 된다. 그죠? 자, 그 다음 쭉 내려가면은 이게 시험 시작 전에는 준비 작업 및 법령 공구가 아닌 시험에 최적화된 공구는 사용할 수가 없다. 우리가 전동드릴하고 드라이버하고, 그죠? 스트리퍼 이런 종류만 되겠죠. 그 이상은 가져오면 안 된다. 이야기입니다. 그죠?
자, 그 다음 시험 시간 내에 제출된 작품을 다음과 같은 경우에는 실격을 시키겠다. 그죠? 자, 주회로 있죠. 그죠? 주회로 갈색, 흑색, 회색, 보조회로 황색. 이게 안 되면 무조건 실격이다. 그죠? 자, 그 다음 기구의 접속 불가 등으로 동작 상태 확인이 불가능한 경우는 안 된다. 자, 그 다음에 보호도체, 접지회로, 녹색, 황색 선이 배선이 이것도 아니면 안 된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7번 볼게요. 컨트롤 박스 커버 등이 조립되지 않아 내부가 보이는 경우는 이렇게 하면 안 된다. 그러니까 그것도 다 덮기를 다 덮어줘야 된다는 거죠. 덮기를 다 덮어줘야 됩니다. 자, 배관 및 기구 배치 허용 오차 플러스 마이너스 50mm를 넘는 것이 3개소 이상, 플러스 마이너스 100mm를 넘는 경우에 1개소 이상의 경우에는 뭐냐? 실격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에 맞춰서 딱 해줘야 된다. 그죠? 그 수치에 맞춰야 된다. 자, 단 박스, 단자대, 전선관, 케이블 등의 도면 주수를 벗어난 경우에는 개별 개수로 판정하겠다. 그죠? 자, 그 다음 쭉 보면은, 이게 보면은, 컨트롤 박스 가고 이렇게 쭉 돼 있죠. 그죠? 가까운 곳에 300mm 이하는 새들을 설치하는 경우 하지 않은 거. 무조건 새들은 하나씩은 다 바꿔줘야 된다. 그죠? 새들을 다 해줘야 된다. 그 이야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보면은 전원과 부하, 측에서 L1, L2, L3, P, 배치 순서와 U, V, W 순서가 유상의 상향 경우 이렇게 해도 안 된다. 똑같이 가야 된다. 그죠? 그 다음에 단자대에서 E1, E2, E3 우리 fluteless 스위치가 이런 형태죠. 유상의 상향 경우는 안 된다. 그 다음 제어판 내에서 배선 시 기구와 기구 사이로 수직으로 배선한 경우, 아까 기구와 기구 사이를 하면 안 된다 했죠. 그죠? 그 이야기, 이 이야기입니다. 그죠? 자, 그 다음 시험 정지 완성 작품에 대한 작동 여부를 감독인으로부터 확인받을 수 있다. 여러분들이 작품을 다 만들고 난 뒤에 대시를 할 거예요. 대시를 했다가 한 명씩 들어올 거예요. 들어오라 합니다. 그 기구를 꼽으라고 들어오래가지고 그때 이게 동작되는지 안 되는지를 확인한다는 거죠. 그죠? 그렇게 확인합니다. 그죠? 자, 그렇게 보면 되고, 자, 이제는 아까 우리가 했죠. 이 번호 매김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죠? 같이 보면서 번호 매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부터 EOCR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EOCR부터 번호 매김 하도록 하겠습니다. EOCR부터 볼게요. 자, 전자접촉기가 먼저, 전자접촉기부터 해볼게요. 전자접촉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자, 전자접촉기부터. 자, 전자접촉 MC1, MC2, 여기 전자접촉기죠. 그죠? 이게 1번이죠?
예.
맞죠?
1번, 2번, 3번 체크하고, 그죠?
3번,
그 다음에 여기는 밑에는 7번, 8번, 9번이죠?
네.
그죠? 7번, 8번, 9번 하면 되고요. 그죠? 이쪽도 마찬가지고 1번, 2번, 3번 다 똑같죠?
1, 2, 3, 7, 8, 예.
똑같고, 요게 7번, 8번, 9번 잡아주면 되고요. 그죠? 그럼 MC1이라고 오른쪽에 있죠. 여기에. 요거는 잡아줘야죠. 그죠? MC1의 전원부 6번, 그죠?
12번,
6번, 12번 잡아주고, 그죠? 얘도 마찬가지죠. 얘도 6번, 12번 잡아주죠.
6번, 12번, 6번, 12번.
MC2도 6번, 12번 잡아주면 됩니다. 그죠? 자, 그 다음 오른쪽 쪽에 보니까 MC1의 A 접점 있죠?
예.
그죠? 여기에 4번, 4번하고 10번이죠.
4번, 10번, 10번,
그죠? 10번 잡아주면 됩니다. 그죠? 이쪽도 마찬가지가 되겠죠. 이쪽도 4번, 10번 잡아주면 됩니다.
4번, 10번,
그죠? 이렇게 잡아주면 돼요. 그죠? 자, 그 다음, 그러면 이제 MC는 다 끝났다. 그죠? 자, EOCR 보도록 할게요.
예.
EOCR.
예.
EOCR도 여기도 마찬가지 1번, 2번, 3번이죠.
예. 1, 2, 3, 7, 8, 9.
1번, 2번, 3번, 7번, 8번, 9번 주위로 됐고, 그죠? 주위로 됐으면은 EOCR에 요 전원부위 6번, 12번 잡아주죠.
전원, 전원, 6번, 12번,
그 다음에 EOCR에 여기는 10번이죠.
네. 예.
10번 잡아주고, 오른쪽이 나가는 게 B 접점이니까 4번.
공통 4, 4번,
자, 그 다음 여기는 같은 10번이 공통이죠. 그죠?
예. 네.
공통이다. 그죠?
5,
공통이니까 여기는 5번만 잡아주면 되죠. 그죠? 5번만 이렇게 잡아주면 됩니다.
예.
그죠? 5번만 이렇게 잡아주면 돼요. 그럼 EOCR도 다 끝났어요. 그죠? EOCR 다 끝났습니다.
예. 타이머.
자, 그 다음에 이제 타이머 볼게요.
예.
타이머는 오른쪽 여기 있죠? 여기 2번, 7번이죠?
2번, 7번. 예.
여기 2번, 7번 잡아주고요.
7번,
자, 타이머의 A 접점 볼게요. 타이머 A 접점 T 있죠?
예. 네.
예.
1번, 3번. 1, 3번,
1번, 3번 잡아주고, 그죠? 1번, 3번 잡아줍니다.
8번,
그죠? 3번 잡아주고. 타이머에 한시 동작 접점도 잡아줘야 되겠죠. 그죠? 한시 동작 접점, 이것도 잡아줘야 되겠죠. 타이머에. 이게 8번, 8번하고 6번, 그죠?
8번, 6번, 6번.
6번 잡아주면 됩니다. 그죠? 그러면 타이머에 대해서는 다 끝났죠?
예.
그죠? 타이머 다 끝났습니다.
플리커 릴레이.
자, 그 다음에 이제 플리커 릴레이 볼게요.
릴레이.
FR이라고 하고, 그죠? 플리커 릴레이.
2번, 7번, 예.
자, FR 여기죠? FR 여기 있죠. 그죠? 그럼 여기도 2번, 그죠?
7번,
7번 잡아주고, 2번에, 그죠? 2번, 7번 잡아주고, 그죠? 잡아주고. 자, 그럼 FR에 대한 여기 있죠. 이 부분이죠.
예.
이 부분 다 잡아줘야 돼요. 요 공통 접점이 8번, 그죠?
8번,
8번이다, 그죠? 잡아주고.
왼쪽 5, 오른쪽 5, 5번, 예.
이게 B 접점이 5번이죠. 예, 여기 B 접점이다, 그죠? 요건 B다, 그죠? B고, 요건 A죠?
네.
예, 거기다 6번이죠?
6번,
6번, 6번, 6번 맞죠?
예.
예, 이렇게 잡아주면 됩니다.
네.
그죠? 그럼 플리커 릴레이도 다 했어요. 그죠? 자, 그 다음에 8핀 릴레이 볼게요. 8핀 릴레이 X죠?
X 2번, 7번.
X 맞죠? 2번, 7번 잡아주고요. 그죠? 2번, 7번 잡습니다. 그죠? 2번, 7번 잡고 X에 A 접점 있는 거 볼게요. X에 A 접점.
있습니다.
요 위에 있네요. 그죠?
예.
그럼 이게 1번, 3번 잡아주면 되죠?
3번.
1번, 3번 잡아주고. 자, 그 다음. 이제 A
FLS.
하나도 없네.
예.
이거 하나밖에 없다. 그죠?
예.
X는 하나밖에 없다. 자, 그 다음에 이제 floatless 스위치 볼게요. Floatless 스위치. FLS죠?
예.
그죠? 이게 전원 부위가
전원 부위가 5번, 6번.
6번, 5번이죠?
예.
예, 6번, 5번, 6번 잡아주고, 5번 잡아주고, 그죠? 5번 이렇게 잡아줍니다.
예.
자, E1, E2, E3는?
교수님 혹시 6번, 5번 순서 중요합니까?
아니, 그건 상관없어요.
5번, 6번 하면.
네, 5번, 6번 해도 상관없어요. 5번, 6번 해도 되고, 6번, 5번 해도 되고.
예.
자, 여기 E1이 7번이죠?
네, 7, 8, 1.
7번, 8번, 1번 잡아주고요.
8, 1번.
FLS 위에 A 접점이 있네요. 그죠? 요 위에 거. 맞죠? 이 부분.
네.
요것도 잡아줘야 되니까. 요게 몇 번이죠?
4번, 3번.
4번?
3번.
그렇죠. 4번. 공통이 4번이고, 그죠? 그래서 4번과 3번.
3번.
이렇게 잡아주면 되겠죠. 그죠? 이렇게 잡아주면 됩니다.
네.
그죠? 자, 이렇게 했으면은 우리가 이제 단자대 번호도 해야 되죠. 단자대 번호.
네.
단자대 번호를 보도록 할게요. 단자대 번호를 보도록 할게요. 그죠? 단자대 번호를 보도록 할게요. 단자대 번호는 우리가 배관을 하는 걸 보면서 봐야 되죠. 그죠?
네.
배관하는 걸 보면서 봐야 되니까 그 번호는 사실은 우리가 계속 할 때 보면은 이게 번호를 뭐냐면은 위쪽에 붙는 거는 1번부터 갔고 아래쪽에 배관 가는 거는 21번부터 간다 했죠. 그죠?
예.
그렇게 간다고 생각하고 보도록 할게요. 자, 배관 도면을 보면서 이제 같이 보도록 할게요. 배관 도면을 보면서 좀 지워서 할게요. 그래서 우리가 색깔을, 요거는 배관 도면이다 보니까 색깔을 좀 다른 색깔로 하는 게 맞아요. 그죠?
예.
다른 색깔로 해주는 게 맞습니다. 그죠? 그럼 배관 도면 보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관 도면. 자, 배관 도면 보면은 PB0, PB1이 제일 왼쪽에 있다. 그죠? 그럼 1번부터 가야 되겠죠? 1번부터 가도록 할게요. PB0, PB1이니까, PB0, PB1이니까 요 부분이죠? 그럼 이거를 1번을 하면 되겠죠?
네.
맞죠? 1번. 1번으로 잡아주면 됩니다. 그죠? 이거를 1번. 자, 얘는 2번. 그죠?
그죠? 2번은 PB0, PB1이 공통이죠. 그렇죠. 그전에는 PB0 1번, PB0 2번 이렇게 했는데, 이제는 공통으로 바로 가요. 네, 시험 칠 때는 일일이 하면 안 되니까. 그 다음 PB1을 이거 3번 가면 되겠죠.
예.
맞죠? 단자대 3번. 우리가 단자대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예.
3번 갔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3번이죠. 그 다음에 TB1이죠. TB1 갑니다. TB1이 여기죠. L1, L2, L3, B죠. 그럼 이걸 4번 잡으면 되겠, 4번 단자대 하면 되겠네요. 그죠?
예.
4, 5, 그 다음에 6, 7.
5, 6, 7.
그죠? 이렇게 잡아주면 되겠네요. 그죠? 6, 7 이렇게 잡아주면 됩니다. 4, 5, 6, 7로 잡아주면 되겠죠? 4, 5, 6, 7 잡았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나온 게 뭐예요? YLBZ죠? YLBZ입니다. 그죠? YLBZ 여기죠? 7번에서 이제 8번부터 잡게요. 8번. YL 위에 거를 8번. 얘를 9번. 그죠?
네.
자, 그 다음에 공통이죠?
10번.
예, 요거를 10번 공통으로 잡습니다. 이렇게 10번을 잡아주면 돼요. 10번 공통으로 잡아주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GL, RL, RL, GL. RL이 11번 잡아주면 되겠네요.
11.
11번 잡아주고, 그린은 12 잡고요.
그린 램프를 11.
그죠? 자, 그 다음에 이거 공통이죠, 공통.
점. 네. 13.
공통은 13번.
13.
그죠? 13번 이렇게 잡아주면 됩니다.
위에 부분은 끝.
그렇죠. 위에는 이제 끝났어요. 그죠? 위에 단자대 가는 건 다 끝났다. 그죠? 그럼 아래쪽 단자대 볼게요.
아래
아래쪽 단자대.
21번부터.
먼저 가는 게 SSKL이다. 그죠?
네.
요거죠. 이 부분이죠. Select switch 이 부분이다. 그죠? Select switch 이 부분이죠.
네.
그럼 이거를 위에 있는 공통, 얘를 21번. 그죠? 21번 잡고. 여기, 이쪽이네.
오른쪽이었네요.
여기네, 여기, 그죠?
예.
이쪽이죠. 요게 21번 잡고요. 자, 그 다음, A가 auto죠. Auto니까 22번 잡으면 되겠네, 그죠? 왼쪽에 문제 있으니까 22번 잡고요. 22번 잡고, 얘는 M이니까 auto, 그죠? 매뉴얼, 그죠?
매뉴얼 23번.
매뉴얼이니까 23번 잡아주면 되겠네요. 23번 이렇게 잡아주면 됩니다. 그죠? 잡고, 23번. 자, 그 다음에 있는 게 이제 TV2 갑니다. 그죠? TV2번. TV2번이니까 이쪽이죠. 여기죠. 이 부분이죠. 이 부분이니까 뭐예요?
24, 25, 26,
24, 24부터 갑니다. 그죠? 24, 그 다음에 5, 6, 7.
25, 6, 7.
그죠? P까지 해줘야 되죠? P까지 합니다. 그죠? 4, 5, 6, 7.
7, 8, 9, TV3.
이렇게 P까지 가요. 그죠? 맞습니다. 맞죠?
네.
자, 그 다음, TV3. TV3은 요거죠. 이 부분이죠.
예.
그러면은 28, 29, 30, 31.
28, 29, 30, 31.
이렇게 잡으면 되겠죠.
예.
그 다음에 이제 TV4.
TV4.
여기죠.
네.
FNS 있는데
32, 33, 34.
30 몇 분부터죠? 30, 32, 33, 34.
2, 33, 34.
그죠? 이렇게 잡아주면 되겠네요. 그죠? 이렇게 잡아주면은 우리가 하는 게 넘버링까지 다 끝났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우리가 이제 이제 조립 작업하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요, 일단은 넘버링까지 하는 걸로 오늘은 종료하도록 할게요. 자, 수고들 많았습니다.